야야야야야.
응?
너네 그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못 들었어.
아, 아직 못 들었어?
응.
그 발가락쌤 얘기 못 들었어?
뭔데? 빨리 말해. 우리 놀고 있으니까.
아, 그게 아니라 발가락쌤.
응.
아, 아니다.
아, 뭐야?
야, 세상에서 제일 나쁜
말하자
아니,
사람이
말아.
아니, 아니, 작게, 작게, 진짜로.
말하려다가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
발가락쌤 지금 엄청 심각한 일인데 아직 몰라, 니네?
왜?
뭔데?
발가락쌤 니네한테 얘기 안 했어?
얘기 안 했어.
아, 그러니까 뭐냐고 빨리 말해봐.
발가락쌤.
응.
아, 아니다.
너 진짜 왜 그러냐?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얘기해도 돼. 비밀 지키자, 우리 비밀.
아니, 발가락쌤, 너네 진짜 몰라?
응. 빨리 말하라고.
너 진짜 죽고 싶냐? 빨리 얘기해!
아, 이거 되게 심각한 일이어서 그래. 이거,
네 앞니가 심각해.
아니, 아니 진짜라니까 장난칠 때가 아니야. 발가락쌤,
응. 백글쌤.
발가락쌤.
백글쌤 뭐 양말 썩었다고?
아, 아니.
백글쌤이 떡볶이를 꺼졌다고?
야, 발가락쌤.
오!
아, 얘기하면 안 돼. 간다.
아!